네, 마라톤 회의가 드디어 끝났습니다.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사십 분입니다. 이제 퇴근 시간이 다 됐습니다. 퇴근이긴 한데 바로 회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어촌어항공단 어장관리팀 김홍구입니다. 현재 출근하고 있고요. 아직 눈이 많이 녹지 않은 상태입니다. 한국어촌어항공단에서 제가 담당하고 있는 업무는 양식장 관리 실태조사이고요. 현재 실태조사가 다 완료돼서 양식장에서 실태조사하는 모습을 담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금일 양식장 관리 실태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회의가 있어서 오전에는 회의를 준비하는 모습과 그리고 오후에는 회의까지 진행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출근할 때 팀 업무에 대해 자세히 설명을 못 드렸는데 추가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어장관리팀에서는 청정어장 재생사업, 양식장 관리 실태조사 등 다양한 양식정책 지원 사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중 제가 담당하고 있는 사업은 양식장 관리 실태조사이고, 양식산업발전법에 의해서 우리 공단이 수행 중이고, 양식산업발전 기본계획 그리고 면허심사 평가제의 기초자료로 활용하기 위해 국내 양식장 관리 실태조사를 조사 분석하는 업무입니다. 특히 조사원이 어촌 정착 상담사 출신으로 구성되다 보니 조금 더 전문적인 조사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오전 업무 소개부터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평소 회사에 있을 때는 오전과 오후에는 이제 제가 맡은 업무들의 서류나 보고서 작성, 자료조사 등을 진행하게 되고, 출장으로는 이제 지역별 조사원들의 운영 관리와 양식장 실태조사를 직접 수행하기도 합니다. 현재 양식장 관리 실태조사 일환으로 양식장에서 사용되는 에너지 실태를 파악하고 분석하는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이때 양식장에 방문해서 주요 에너지 소비 시설들을 파악하고 양식장 대표님들과 인터뷰하여 양식장에서 실제 사용되는 에너지 실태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공단에서 양식장의 설비별로 계측기를 설치를 했고, 계측기에서 실시간으로 에너지 사용량을 모니터링하고 있는 화면입니다. 오늘은 아쉽게 실내에서 업무가 진행될 예정이고요. 오후 세 시에 실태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자문회의가 있어 회의자료 준비와 위원님들께 연락드려서 오시는지 체크 등 회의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뭘 흘렸어, 근데. 뭐 따라해도
맛있겠다. 아, 오늘 식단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탄단지가 고루 완벽한 최고의 식단 햄버거.
아, 최고 식단. 혹시 안경을 벗은 이유는 있을까요?
먹을 때 불편해서요.
아, 근데 이게 국밥이나 그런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왜 안경을 벗은 거예요?
불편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한국어촌어항공단 어장관리팀 김홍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회의는 양식장 관리 실태조사 자문회의이고요. 현재 이천이십삼 년 양식장 관리 실태조사가 완료되었기에 그 결과를 공유하고 내년 이십사 년 실태조사 발전 방안을 도출하기 위함입니다. 현재 주요 내용으로는 이십삼 년 실태조사 결과를 공유를 할 거고요. 이십사 년 실태조사 발전 방안 및 개선 방향 논의가 있겠습니다. 네, 마라톤 회의가 드디어 끝났습니다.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사십 분입니다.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양식장 관리 실태조사 최종 보고회 자료인데요. 오늘 이 자료로 최종적으로 결과를 공유를 하고 내년 실태조사를 위해서 이제 발전 방향 부분을 자문을 구했거든요. 다행히 위원님들께서 올해 조사 결과도 만족하시고 잘 마무리되었다고 칭찬도 해주시고 내년에 이제 추진될 양식장 관리 실태조사에 대해서 많은 자문을 해주셨거든요. 오늘 하루 되게 보람찬 <laughs> 하루를 보냈습니다. 네, 이제 저는 퇴근을 합니다. 퇴근이긴 한데 바로 회식입니다. 원래 양식장 관리 실태조사가 바다 근처 이제 양식장도 가면서 현장도 관리하고 또 실태조사 하시는 분들 운영도 하고 그런 자리인데 오늘 아쉽게도 사무실에서만 일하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다음번에 기회가 생기면 이제 바다 쪽으로 가서 실태조사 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맛집도 가고 카페도 가는 모습 촬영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고 좋은 일만 마음에 담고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화이팅! 한국어촌어항공단 화이팅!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